아, 진짜 짧은 방콕 네 시간의 여정을, 여정을 마쳤습니다. 이제 더, 저는 다시 파타야로 돌아갈 건데요. 제가 느낀 방콕은 일단은 비싼 물가, 그리고 편의점이 파타야보다는 가까이 있지 않다. 그 다음에 일단 제일 큰 문제가 교통혼잡이에요. 교통혼잡. 그래서 저 지하철로 이동하기가 좀 간단한데, 제가 지금 한 네 시쯤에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는 한 여섯 시쯤 여기 도시 사람들이 퇴근할 때쯤 되면은 너무 길이 막힐 것 같아. 아, 그러니까 너무 지하철에도 사람 많을 것 같아. 가뜩이나 지금 저희 같은 외국인들은 여기 옷도 많이 가져오지 않았고 또 빨래도 이렇게 자주 하는 편이 아니라서, 아니 아니 아니야 그게 미안해요. <laughs> 자주 빨래는 그렇고, 이게 지금 워낙에 더위를 잘 타니까 옷이 지금 솔직히 땀에 젖었단 말이에요, 많이. 그래서 그런 불쾌함을 좀 피해를 주기 싫어서 일찍 저는 방콕을 떠나려고 합니다. 어쨌든 제가 느낀 바, 하여튼 음식 하나 맛있게 먹었네. 자, 그러면 저는 터미널에서 다시 가는 방법까지만 알려드리고요. 왕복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